천하의 나쁜 놈 고대일에게 사이다 같은 한 방을 먹이지 않고 끝나서 다들 답답하셨죠? 오늘 이야기는 강소복 단장이 고대일에게 복수를 하는 뇌피셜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과연 강소복의 치밀한 계획은 어떻게 진행되었을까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깊은 고민에 빠진 강소복은 극단을 지키기 위한 방법을 찾고 있었습니다. 매란 국극단은 한때 최고의 명성을 자랑했지만 지금은 막대한 빚과 문옥경의 탈퇴로 인해 벼랑 끝에 서 있었죠. 이때 과거 매란 극단을 떠난 홍매가 고대일과 함께 다시 강소복 앞에 나타납니다. 강소복 단장님, 이젠 극단 건물을 놓아주셔야 하지 않을까요? 극단도 힘들고 단장님도 고생만 하시잖아요. 홍매의 부드러운 말투와는 달리 고대일은 노골적으로 헐값에 건물을 사들이겠다는 의도를 드러냅니다. 우리가 책임지고 좋은 값에 처리해드리겠습니다. 단장님도 손해보실 건 없을 겁니다. 강소복은 잠시 생각에 잠기는 듯 보였지만 눈빛은 흔들림 없이 차갑게 빛났습니다. 강소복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말합니다. 며칠만 시간을 주세요. 결정해서 연락하겠습니다. 강소복은 고대일과의 첫 만남 이후 극단 사무실에 혼자 남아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강소복의 눈길이 오래된 극단 건물의 벽을 스칩니다. 많은 세월을 버텨온 이곳은 매란 국극단의 상징이자 강소복의 인생 대부분을 함께해온 공간이었죠. 하지만 이 건물은 지금 강소복을 짓누르는 거대한 짐이기도 했습니다. 빚더미 위에 놓인 건물, 무너져가는 극단의 위상, 단원들의 불안한 미래. 이런 상황을 만든 장본인이 다시 욕심을 부리며 나타난 것을 생각하자 강소복의 눈빛이 차가워집니다. 고대일 다시 내 앞에 나타나다니. 이번엔 내 뜻대로 되지 않을 거야. 강소복은 건물을 팔아야 한다는 현실적 압박에도 불구하고 고대일과 홍매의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강소복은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사무실 구석에서 오래된 장부와 건물 관련 서류를 꺼내 정리하던 강소복은 한 가지 가능성을 떠올립니다. 이 건물을 지킬 방법은 없을까? 서류를 꼼꼼히 살펴보던 강소복은 건물의 현재 상태가 가진 약점을 최대한 이용해 고대일을 역으로 몰아넣을 묘책을 구상하기 시작합니다. 건물은 오래되었고 일부 구조적 문제가 있는 데다 재개발 지역에 포함될 가능성도 높은 상황. 하지만 이런 단점이 오히려 강소복에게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었습니다. 강소복은 곧바로 전문가를 찾아가 건물 상태에 대한 공신력 있는 평가서를 받기로 결심합니다. 서류를 정리하는 강소복의 손길은 빠르고 정확했으며 강소복의 표정에는 흔들림 없는 결단력이 엿보였습니다. 며칠 뒤 강소복은 계약 체결을 위해 고대일과 다시 만났습니다.
단장님, 드디어 올바른 결정을 하셨군요. 고대일은 웃으며 서류 가방을 꺼내놓고 자신만만한 태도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이제 저희가 건물을 인수하면 단장님도 손 털고 편히 쉬실 수 있을 겁니다. 단원들에게도 훨씬 나은 환경이 될 테고요. 홍매 역시 거들며 말했습니다. 건물이 낡았다고 해도 저희가 잘 처리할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단장님이 하실 일은 서명뿐입니다. 하지만 강소복은 전혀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계약서 검토를 마친 강소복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습니다. 건물을 팔죠. 강소복은 차분하게 서명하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건물이 당신 것이니 앞으로 잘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강소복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속에는 알 수 없는 자신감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고대일은 승리를 확신하며 손을 내밀었습니다. 정말 현명한 결정이십니다, 단장님. 그러나 그는 자신이 던져진 덫에 걸린 줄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고대일은 매란 국극단 건물의 새로운 주인이 된 사실에 흡족한 기분으로 건물을 찾아왔습니다. 건물 앞에 서서 자랑스러운 표정으로 두 손을 허리에 올린 고대일은 만족스러운 목소리로 중얼거립니다. 이제 이 건물은 내 거야. 드디어 제대로 한탕 크게 해보는군. 이 극단에서 나는 돈 냄새가 제대로 나. 건물 안으로 들어선 고대일은 무대, 대기실, 사무실을 둘러보며 새로운 주인으로서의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낡고 오래된 시설은 고대일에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대일은 이 건물을 재개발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로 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곧 상황은 급변하기 시작합니다. 건물 구석의 책상 위에 놓인 서류 꾸러미가 고대일 눈에 들어왔습니다. 호기심에 서류를 집어들었고 거기서 처음으로 건물의 치명적인 문제를 알게 되었습니다. 뭐야? 이게 무슨... 서류 속에는 건물의 상태와 관련된 공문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공문에는 매란 국극단 건물은 심각한 구조적 결함으로 인해 재개발 우선 철거 대상으로 지정되었음이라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또한 건물 안전 진단 결과도 포함되어 있었는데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건물이 붕괴 위험 수준에 가까운 안전 D등급을 받은 상태였던 것입니다. 이게 대체 무슨 말이야? 철거 대상? 구조 결함? 고대일은 급히 다른 문서들도 뒤져보았습니다. 건물 가치 평가서와 보험 관련 서류들에서도 건물이 지닌 문제점이 세세하게 명시되어 있었죠. 건물 가치는 거의 제로에 가까웠으며 심지어 철거를 위한 추가 비용까지 발생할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아니, 이런 건 왜 계약 전에 알려주지 않았지? 강소복, 이 여자가 날 속였어. 고대일은 화를 참지 못하고 주먹으로 벽을 내리쳤습니다.
오래된 벽에서 가루가 떨어졌고 그 장면이 오히려 고대일의 분노를 더 자극했습니다. 고대일은 급히 홍매에게 전화를 걸어 상황을 설명했지만 홍매 역시 놀란 목소리로 그럴 리가 없는데 계약서에는 그런 내용이 없었잖아 라고 말하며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젠장, 그 여자가 분명히 무언가를 숨긴 거야. 내가 이 계약에 넘어갔다고? 고대일은 서둘러 계약서를 다시 검토했지만 모든 것은 명백히 적법했습니다. 계약서에는 건물의 상태와 관련된 사소한 언급들까지 포함되어 있었고 강소복은 그 어떤 것도 숨기지 않았던 것이죠. 고대일은 뒤늦게 자신이 완벽히 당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저질렀던 오만한 실수에 대해 격렬히 후회했지만 이미 너무 늦은 상태였습니다. 젠장, 내가 왜 이 서류들을 처음에 확인하지 않았지? 욕심을 부리다가 이 꼴이라니. 이제 이 건물에서 이익을 얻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철거 비용과 복구 비용, 세금 부담까지 떠안게 된 처지에 놓였습니다. 매각하려 해도 아무도 이 문제투성이 건물을 사지 않을 것이 뻔했습니다. 고대일은 한동안 사무실 구석에 주저앉아 머리를 움켜잡고 한탄했습니다. 강소복, 너 내가 이대로 끝날 줄 알았어? 그러나 고대일의 분노와 절망에도 불구하고 상황을 뒤집을 방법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극심한 재정적 손실로 인해 파산 신청을 해야 했고 과거 범죄 행적까지 수면 위로 드러나면서 법정에 서게 됩니다. 그날 감옥에 갇힌 고대일을 찾아온 강소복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내려다보았습니다. 고대일 씨, 이게 당신이 자초한 결과입니다. 욕심이 부른 결과가 얼마나 끔찍한지 이제 깨달으셨나요? 강소복의 차분한 말투는 마치 승리선언과도 같았습니다. 고대일은 침묵하며 분노와 후회가 뒤섞인 눈빛으로 강소복을 바라봤지만 강소복은 흔들림 없이 일어섰습니다. 전 이제 우리 극단의 새 공연을 준비하러 가야 해요. 여기서 편히 쉬세요. 강소복은 당당히 돌아섰고 감옥 문이 강소복의 뒤에서 닫히는 소리만이 고대일의 귀에 울렸습니다. 그 순간 고대일은 비로소 자신의 자만이 불러온 결과를 완벽히 깨닫게 됩니다. 고대일과의 복수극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강소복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건물 문제는 아직 완전히 해결되지 않았지만 강소복은 이미 다음 단계를 향한 발걸음을 내딛고 있었습니다. 이제부터는 무대 위에서만 승부를 보겠어. 매란 극단을 다시 일으켜 세워야지. 강소복의 다짐은 흔들림이 없었고 단원들도 강소복을 중심으로 하나둘씩 의지를 다져갔습니다.
강소복은 매란 국극단의 재정난을 해결하기 위해 협동조합을 찾아갔습니다. 협동조합 조합장은 처음에는 난색을 표했습니다. 단장님, 매란 국극단이 과거에는 대단했지만 지금 상황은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대출 승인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강소복은 단호하면서도 간절한 태도로 조합장을 설득했습니다. 매란 국극단은 단순한 극단이 아닙니다. 이곳은 우리 전통 예술의 혼이 깃든 공간이에요. 단원들은 여전히 재능과 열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새로운 공연으로 다시금 관객들을 모을 자신이 있어요. 강소복의 열정적인 설명에 조합장은 잠시 고민했지만 이내 결단을 내렸습니다. 좋습니다, 단장님. 믿고 한번 도와보겠습니다. 협동조합 대출이 승인되자 강소복은 그 돈을 사용해 극단 건물의 안전 문제를 해결하고 기본적인 시설들을 보수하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여전히 허름했지만 그곳은 단원들에게는 새로운 꿈을 펼칠 무대였습니다. 강소복이 문제 해결에 나서는 동안 단원들은 다시 연습에 몰두했습니다. 특히 정년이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무대에 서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단장님, 전 이번 공연을 꼭 성공시켜서 관객들에게 매란 국극단의 이름을 다시 알리고 싶어요. 강소복은 그런 정년이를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래, 정년아. 네가 이 극단의 희망이야. 너희가 있어 내가 버틸 수 있는 거다. 정년이를 중심으로 단원들은 새로운 공연 준비에 열중했습니다. 극단 내부는 활기를 되찾았고 웃음소리가 다시금 울려 퍼졌습니다. 강소복은 매란 국극단의 부활을 알릴 수 있는 특별한 공연을 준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강소복은 그동안 관객들에게 사랑받았던 전통적인 여성 국극의 매력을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요소를 가미한 신작 공연을 구상했습니다. 이제는 전통만 고집해서는 안 돼. 새로운 시대에 맞는 무대를 보여줘야 관객들도 다시 찾아올 거야. 강소복은 단원들과 머리를 맞대고 연출과 연기를 개선하기 위한 아이디어를 나눴습니다. 음악, 의상, 무대 연출 등 모든 부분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시도하며 관객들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드디어 첫 공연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강소복과 단원들은 긴장과 설렘 속에서 무대 뒤에서 마지막 준비를 마쳤습니다. 극장 객석은 예전처럼 가득 차지 않았지만 몇몇 관객들이 극단의 부활을 응원하며 찾아왔습니다. 공연이 시작되자 정년이를 비롯한 단원들은 혼신의 힘을 다해 무대에 섰습니다. 절제된 동작, 감정을 실은 대사, 관객을 매료시키는 노래까지 모든 장면이 완벽하게 맞물리며 관객들을 압도했습니다. 공연이 끝난 뒤 관객석에서는 뜨거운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작은 극장에서 울려 퍼지는 박수 소리는 단원들에게 그 어떤 말보다 큰 힘이 되었습니다. 강소복은 무대 뒤에서 조용히 눈물을 훔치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매란 국극단은 다시 일어설 거야. 공연의 성공은 곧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과거 매란 국극단의 팬들은 물론이고 새로운 세대의 관객들도 이들의 공연에 관심을 보이며 극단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강소복은 극단의 운영을 안정시키기 위해 계속해서 아이디어를 내고 협동조합과의 협력을 유지하며 안정적인 재정을 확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단원들도 한마음 한뜻으로 극단의 부흥을 위해 뛰었고 매란 국극단은 서서히 잃어버린 명성을 되찾아갔습니다. 강소복은 여전히 무대 뒤에서 단원들을 응원하며 그들의 성장을 지켜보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만들어갈 무대는 더 크고 더 찬란해야 해. 강소복의 목소리는 단원들에게 영감과 용기를 주었고 매란 국극단은 그렇게 새롭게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공연은 더 멋질 겁니다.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여러분, 매란 국극단의 새로운 시작에 가슴이 뜨거워지지 않으셨나요? 강소복 단장과 단원들이 만들어갈 미래는 더욱 기대를 모으게 합니다. 천하의 나쁜 놈 고대일에게 복수하는 내용을 구상해보았습니다. 정년이 시즌2를 손꼽아 기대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